안녕하세요. 마이저 염소농장입니다. 오늘은 2025년도 6월 18일이에요. 자, 오늘은 동영상 내용이 제가 왜 염소를 이렇게 올해 들어서 한 7천만 원어치 샀거든요. 올해만. 왜 7천만 원어치 샀는가? 가격이 막 떨어지는데 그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해요. 예, 가격이 떨어지는 건 맞아요. 그런데 저 나름대로의 전략이 있어요. 이제 제 유튜브 중에 뭐 어떤 분은 절 걱정해서 이제 염소 좀 그만 사라고 하신 분들도 있어요. 예, 여기 전부 다 사들인 염소들이에요. 갖고 여기서는 저 1차 이렇게 비육해서 이쪽이 2차, 저쪽이 3차죠. 그리고 저 뒤가 4차죠. 왜 이렇게 큰 염소는 당장 제가 쓰기 위해서 사는 거고요. 요것들은 제가 진짜 미래 11월이나 12월을 바라보면서 제가 이렇게 사드리는 거예요. 아, 근데 왜 이렇게 살까? 지금 제가 요새 염소 조그만 것도 사드리는 게 한 11,000원이나 12,000원이에요. 근데 비거세 같은 경우 큰 거 도축장에서 11,000원, 경매장에서는 뭐 10,000원, 9,000원 요 사이에 거래되거든요. 키로당이요. 근데 왜 제가 이렇게 염소를 사드리냐? 거기는 3,000원의 마법이 있어요. 3,000원의 마법이 무엇이냐? 요 비거세 염소들 있죠? 지금 팔면은 만약에 판다면은 화순에 있는 도축장에 키로당 11,000원 밖에 못 받아요. 그런데 얘네를 키워갖고 거세를 한다 했을 때는 키로당 14,000원을 받아요. 현재 시가로. 그러면 거기에 3,000원이 남는 거죠. 자, 지금 제가 보통 사면은 제가 한 15kg에서 한 25kg 사이에 사거든요. 만약 25kg를 기준에 할 때 뭐 한 30만원 이내에 사잖아요. 근데 제가 얘네들 비육을 해서 50kg까지 비육을 해서 거세를 한다 해서 거세된 거 50kg에 판다 했을 때는 얼마냐면 14,000원이니까 70만 원을 받아요. 70만 원을. 그러면 도축비 4만 5천 원 빠지면 한 65만 원을 받거든요. 그러면 제가 보통 한 25만 원, 30만 원 이내에 사오잖아요. 그러면 65만 원이면 도축비 빼고 나면 한 65만 원 정도 받거든요. 그러면 마이너스 30만 원 했을 때 35만 원이 남아요. 거기서 뭐 사료비 한 15만 원에서 한 20만 원 정도 제하면은 마리당 뭐 한 50kg에 팔면은 한 15만 원 정도 남거든요. 그래서 제가 그 얘네들은 그냥 거세 안 하고 뭐 한 45kg, 50kg 되면 돈이 급하면 팔 수도 있지만 대개 거세를 해서 50kg에 팔기 위해서 얘네들 이렇게 올해 100마리 이상 수컷 100마리 이상 한 7천만 원 이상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. 이게 저는 지금 수컷을 한 120마리 정도 갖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얘네들이 하루에 한 100g씩만 살이 늘어도 비거세일 때요. 한 하루에 100g씩만 늘어도 하루에 12kg가 느는 거예요. 12kg 120마리면. 그러면 12kg면 얼마입니까? 그냥 만원씩, 그냥 도축비 빼도 만원씩만 해도 12만원이에요. 12만원. 그러면 120만원에 대해서 12만원이면 여기서도 뭐 사료비 제하하더라도 뭐 사료비 1kg에 한 600원씩 잡아도 120kg면 6만원, 한 7만원, 8만원 해도 그냥 앉은 자리에서 하루에 일당 4만원씩은 버는 거예요. 그런데 이제 얘네들 이제 어느 정도 한 35kg나 40kg 정도의 거세를 한다 했을 때는 이제 그 키로당 10,000원짜리가 도축비 빼고 10,000원짜리가 13,000원으로 3,000원이 올라가 버리는 거예요. 껑충. 왜? 거세는 지금 화순에 있는 도축장에서 14,000원에 구입해서 도축비 한 45,000원 빼니까 50kg 기준에서 한 1,000원 빠지니까 실제 저통장에 13,000원이 돌아요. 비거세는 11,000원에 사는데 키로당 도축비 45,000원 빼니까 한 10,000원에 키로당 10,000원 정도 들어오거든요. 그러니까 거세와 비거세의 차이가 키로당 3,000원 차이가 나요.
그게 50kg 기준에서 팔았을 때, 예, 50kg 기준에서 팔았을 때 15만원 차이가 나는 거예요. 한 마리면 15만원이지만 10마리면 150마리, 150만원, 100마리면 1,500만원 차이가 나는 거예요. 지금 그런 식으로 해서 제가 이렇게 그 애들을 비축을 하고 있는 겁니다. 지금 여기 있잖아요. 여기 얘네들은 내년 <clears throat> 1월 달이나 2월, 3월 달에 이제 출하할 거고요. 여기 있는 애들은 내년 한 12월 달이나 1월, 아니 올 12월 달이나 1월 달에 출하할 거예요. 여기 있는 애들은 지금 어느 정도 커갖고 올 10월부터 12월 사이에 출하할 거예요. 자, 여기 요쪽 저기 세 번째 비육칸에 있는 애들 여기 9마리가 있거든요. 뭐 기타 뭐 뜸장에 또 한 세네 마리 있고, 그래서 얘네들은 무혈거세 그 집게 있죠? 집게로 찍을 거예요. 뭐 이번 주나 다음 주에 가서 이제 다른 비육칸으로 좀 옮길 거지만 요런 식으로 지금 이렇게 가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저도 순염소가 많이 모자라서 지금도 모자라요. 달달이 20마리를 출하를 하고 싶은데 아직 그 애들이 다 성장을 못해서 올 내년부터 이제 그렇게 제가 생각했던 대로 이렇게 돌아갈 것 같아요. 이게 어느 분은 뭐 저기 염소값이 저기 떨어지는데 왜 이렇게 제가 이렇게 자꾸 조그만 것들 사드리는가 하는데, 염소값 1,000원 떨어져도 뭐 저기 거세에서 3,000원 저기 먹을 거 2,000원만 먹으면 되는 거예요. 자, 저는 그런 생각으로 해서 이렇게 염소를 지금 사드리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도 있고요. 지금 여기 눈에 보이는 것만 있는 거 아니에요. 저희 축사 여기도 지금 6마리 있는데 얘네들은 인공 포유하는 애들이에요. 이제 많이 자라갖고 오늘은 얘네들한테 그 500cc 젖을 줬는데 이틀 만에 주었어요. 근데 평상시에는 하루에 딱 한 번씩 줘요. 많이 자라서요. 초기도 있고요. 이렇게 또 자, 제가 이제 갖고 있는 겁니다. 여기도 저기 경매장에서 사온 염소 5마리, 얘네들로 뭐 한 10kg에서 한 저기 20kg 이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오늘 아침에 얘네들 우유 주면서 물 대신에 이렇게 우유도 주고요. 이렇게 비육을 하고 있어요.
이렇게 가끔 탈출한 염소도 있어요. 여기도 한 염소 한 40마리 있거든요. 아유, 늘어졌네, 늘어졌어. 지금 이렇게 아침밥을 주었더니 40마리 있지만 이렇게 요거 한 2월달 뭐 한 3월달부터 이렇게 넣기 시작하는 애들이거든요. 이렇게 큰 애, 얘 같은 경우는 한 35kg, 40kg 됐죠. 요런 놈들 이제 이렇게 비육을 해요. <laughs> 요 앞에 이렇게 조그만 것도 있지만 여기도 지금 붕알 깔게 뭐 한 다음 달 정도면 하나 둘 한 다여섯 마리 되고 이렇게 비육을 해요. 여기도 40마리 정도 있어요. 이제 얘네들이 사다 놓을 때는 좀 돈 좀 들어가고 좀 자금적으로 좀 쪼달리지만 이제 올 11월 달부터 시작해서 내년 2, 3월까지 얘네가 출하하면은 투자금 대비 그래도 한 마리당 한 15만원 이상 남기니까 이제 제 통장이 아주 따뜻해지겠죠. 지금이야 거의 비육하는 상태라 얘네들이 실제 저한테 통장에는 안 들어오고 있지만 매일매일 저 얘네들이 마리당 한 400, 500원씩 벌어줘요. 뭐 돈 한 마리당 400, 500원 벌어준다 하면은 그거 별거 아닌 것 같잖아요. 그렇지만 그게 낙전 효과라고 하죠. 제가 한 120만 원 있으니까 뭐 4만 저 400원 500원이라도 한 500원 치면은 100마리면 5만 원이고 120마리면 하루에 6만 원 이상 벌어져요. 누가 까놓고 얘기해서 누가 땅 판다고 해서 하루에 6만 원 나오나요? 아무리 힘들게 파도 땅 뭐 100m 파도 모르죠. 그 밑에 금강이 있으면 모르겠지만 6만 원 나오지 않습니다. 뭐 여기 저희 농장 있지만 6만 원 나오는 게 플러스예요. 알파. 여기 암놈들 여기 3마리 있잖아요. 여기 있죠. 또 저쪽에 한 80마리 있어요. 암놈. 얘네들이 또 이렇게 놀고 먹는 것 같아도 시간이 지나면 임신해서 새끼 낳아줘요. 새끼 나면은 걔네들도 또 돈 챙기는 거죠. 그 다음에 암놈도 매일 먹고 몸무게 불려요. 늘어나요. 그러다 보면 삼산, 얘네들이 3, 4 정도 딱 지나고 나면은 출하하면은 얘네들한테 돈 생기고, 제가 동영상 찍을 때 이렇게 요거 일부분만 보이면서 이렇게 찍으니까 이제 우리 시청자 중에서는 얘 그걸로 먹고 살겠냐? 근데 저희 농장에 지금 300마리가 있어요. 300마리가. 예? 일부분만 보여주는 거예요. 일부분만. 왜? 동영상 찍으면서 다 보여줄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. 저기 보시면 저쪽에는 또 순놈들, 탈출한 놈들 아주 밥 처먹고 아주 천하태평으로 누워있죠. 염소농장 그 암놈들입니다. 암놈들. 저희 종모도 보이고, 요 암놈들 아주 이제 아침밥 먹고 아주 날씨가 따뜻하니까 천하태평 누워서 그냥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. 얘네들이 지금 임신한 애들도 있고 새끼 난 애들도 있고 뭐 그래요. 얘네들이 이렇게 밥 먹고 누워 있어도 얘네들이 그냥 누워 있는 게 아니에요. 지금 요 시간이 돈이에요, 돈. 하루가 지나감에 따라서 얘네들이 암놈이지만 뭐 어떤 사람은 염소가 떨어지니까 사료값이 아깝다고 막 투덜투덜 될 수도 있지만 저한테는 요 날짜 시간 지나는 게 있죠. 다 돈이에요, 돈. 돈으로 얘네들이 보상을 해줘요. 돈으로 떨어져요. 왜? 얘네들이 먹고 새끼 놔주거든요. 그러면서 자연히 먹은 만큼 또 살도 쪄요. 몸무게가 늘어난다는 거예요. 그러면 요 앞에 보이는 놈 있죠? 요 놈 출하하면 최소 60만 원은 받아요. 60만 원. 암놈. 뭐 저기 누워 있는 거 있죠? 저놈. 요 앞에 그 노란 띠 누워 있는 놈 있죠? 저건 7, 80만 원 받고. 요 자체, 암염소 자체도 시간이 가면은 조그만 건 없어 먹으면서 임신하면 새끼 나면서 새끼 나면 또 몸무게가 늘어나요. 그러면 몸무게가 늘어나면 또 출산 3산까지 하면 또 출하하면 또 돈이 생겨요. 최소 60만 원에서 80만 원, 100만 원이 돌아요. 암놈 이렇게 출하하면. 이제 요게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. 그럼으로써 농장이 유지되는 거예요. 이게 염소 농장은 단순하게 한 가지만 갖고 볼 수 없는 게, 제가 지금 저기 이렇게 농장을 운영해 보니까 순놈은 지가 비유하면은 몸을 살찌면서 만약에 암놈하고 1대1로 있다 하면은 암놈을 먹여 살려주는 거예요. 만약에 순놈 100마리, 암놈 100마리가 있다 하면은요, 순놈은 지가 하루에 먹고 살찌면서 그 비용이 남는 비용이 있죠. 그게 암놈 먹여 살려주는 거예요. 요거는 그 염소 한 200마리 정도 있는 농장의 기준입니다. 그러면 어떻게 되냐? 암놈은 먹고 그 공짜밥을 먹고 임신해서 새끼 나죠? 새끼 나는 거 플러스 암놈이 또 1산, 2산, 3산 하고 나면은 또 암놈을 출하했을 때 그러면 암놈에서 이제 수입이 나는 거예요. 제 이런 이론이 100% 맞다고는 할 수는 없는데 제가 경험해 보니까 그렇더라고요. 그러면서 또 제가 이제 경매장에서 또 순놈을 위주로 사잖아요. 또 사다 놓으면 그놈들이 또 살쪄갖고 비육해서 살쪄서 어느 정도 몸무게 가면은 그걸 또 거세해서 이렇게 출하해서 거기서 이익 남고, 암놈 큰 성체 팔아서 이익 남고, 또 새끼 나서 이익 남고, 요렇게 되는 겁니다. 뭐 이렇게 그 두서없이 이렇게 염소농장 그 이윤에 대해서, 이익 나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미주알 고주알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앞뒤 두서 없어요. 제가 늘 얘기하지만 저는 뭐 기획 그 유튜브처럼 원본 각본 다 짜갖고 하는 거 아니에요. 그냥 제 머릿속에서 두서없이 생각나는 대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만약에 그 염소 농장을 그 운영했었던 분들은 제 이 얘기에 뭐 어느 정도 이해할 거 근데 초보자들은 수입이 어떻게 나느냐 그런 거에 대해서 이렇게 궁금한 게 많거든요. 예, 제 이 얘기를 이렇게 참조만 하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마이저 염소농장이었어요.